예, 광야소리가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칠월 오일 칠월의 첫째 주 창조의 셋째 날 Tuesday 화요일, 제가 있는 사우스코리아 광야 저녁 일곱 시 이십일 분이 지나고 있고 이제 막 제가 있는 곳에 석양이 막 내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워요. 제가 한번 그 앞 사진도 지금 막 내려가는 사진을 찍었습니다만, 어차피 더위는 이제 갑니다. 이 더위는 절대 에, 영원하지 않아요. 어차피 태양을 돌아서 지구가 돌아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름은 가기 때문에 우리는 여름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떨어지고 악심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배도하고 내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까, 만에 하나 천에 하나 우리가 스스로 자기 자신이 선줄로 생각한 사람은 늘 겸손한 곳에서 예수와 그리스도를 하나 향한 사랑과 믿음을 잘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렇게 뭐 이렇게 더울 때는 아이스크림들을 많이 드시나 본데요. 저는 원래 아이스크림은 안 좋아하지만은 사우스코리아에서 잘 만든 뭐 붕어 사마콘가 사마콘가요? 뭐 떡, 떡이 들었나요? 뭐 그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건 참 제가 이렇게 예, 치아가 그래서 물론 지금이야 뭐 임플란트해서 좀 많이 나아졌습니다만 그걸 꼭 이제 그 슈퍼에 가면 사 먹는데요. 어, 슈퍼 간 지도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지금 나가지지가 않네요. 근데 오늘 갑자기 광야 동역자 한 분이 아유 실수로 보내시는지 모르지만은 아유, 한 보따리를 보낸 것 같아요. <laughs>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제가 한번 받아보는 건 처음인데요. 어, 지금 감사합니다. 아마 물론 요즘에는 뭐 아이스크림도 다 냉, 냉동을 해서 냉장 잘해서 보내기 때문에 오겠습니다만 그것도 스물네 개나 제가 이렇게 예, 받게 돼서 어린이처럼 상당히 좋네요. 자, 하늘에 있는 요한계시록 사 장에 예, 하늘문이 열려서 갔을 때 사도 요한은 예, 보좌에 앉으신 계신, 앉으신 이를 보고 또 이십사 보좌를 봤습니다. 네 생물을 보고 스물네, 참 세상에도 스물네 절기도 있고요. 자, 모쪼록 예수님 안에서 우리 광야 소리가 들리는 지극히 적은 종들은 어디에서도 당당하게 세상에 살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과 믿음을 지키고 있어서 고맙게 생각하고요. 또 무엇보다도 이렇게 어렵게 어려워, 어렵고 어려운 광야 소리를 잘 들으면서 그분 적극적으로 또 동, 동역자로 어찌하든지 마음과 심령으로 또 삶으로 행동으로 동역 또 예배로 후원으로 동참하라고 계신 분들이 더러 있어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어, 또한 성경에는 또 루디아라는 인물이 나와요. 그래서 사도행전 십육 장에 딱 두 번 나옵니다. 십사 절하고 사십 절에 십육 장. 두아디라 성의 자주장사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들었는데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청종하게 하신지라. 바울 사도의 말을 잘 들어서 예수님을 믿고 하늘나라를 드는 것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셔야만 가능한 거죠. 이런 사도행전의 역사는 지금도 같은 그 예수님이 영위하시기 때문에 지금도 똑같이 일어난다고 봐요. 사십 절에는 두 사람이 옥에서 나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그러니까 루디아는 참으로 그 자주장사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그 비즈니스를 하면서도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으로서 마음을 통해서, 그죠? 그 바울의 말을 잘 듣게 해서, 어, 그죠? 결국은 이 사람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죠. 음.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 중에 있었던 사건이죠. 음, 특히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말이죠. 어, 육 절부터 보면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아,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되 예수 영이 허락치 아니하시는지라. 이상합니다. 이 사도, 사도 바울은 혼자 이렇게 간 것이 아니라 늘 예수님의 영에 이끌려서 전도 선교 여행을 갔지. 오늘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저도 여러분들 이렇게 선교든지 인생을 살아보면은 에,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뜻인 줄 알고 갔던데 또 아닐 수도 있고, 또 사람도 하나님의 뜻이어서 만난 사람이 또 아닌 사람도 있고, 우리는 그렇게 늘 실수를 하게 되는데요. 어, 사도행전 십육 장에도 지금 성령께서, 그죠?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겠어요. 어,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브루기아와 갈라디아로 가고자 했는데, 에, 또 비두니아로 또 가려고 했는데, 또 거기서 또 예수님의 영, 예수님이 아까 성령님이, 그죠? 어, 성령이 허락하지 않더니 또 예수님의 영이 허락하지 않는다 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영이나 성령님, 성령은 같은 건 아닙니까? 성령 같은 분 아닙니까? 그래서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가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되 청하여 가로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거늘. 그죠? 어, 결국 이제 예, 마게도냐라는 것은 바울이 복음이 이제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는 과정에서 이제 이스라엘을 떠나서 이제 유럽으로 가는 계기가 사실은 이 마게도냐 또는 데살로니가 뭐 이런 또는 안디옥 이런 곳에서 어 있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사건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어, 그 와중에서 그, 어, 만났던 한 사람이 두아디라에 라는 그 어떤 그 장소에 에, 비단 장사죠. 비단 장사. 어떤 사업을 하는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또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 바울의 말을 잘 들어서 또 그 집 가족과 다 침례를 받고 어, 또 집에서 사도 어, 바울을 대접하고 그러는 것이 거기 이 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아이스크림 얘기를 잠깐 했습니다만 저는 평생 처음으로 아이스크림 선물을 받아볼 것 같아요. 참 제가 이렇게 에, 시시콜콜 작은 얘기는 다 이렇게 온라인에 에, 우리 광야동역자들을 들리는 분들에게만 합니다. 이것을 안 들리거나 안 읽고 꼭 또 이렇게 빼딱하게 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여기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광야 사역을 하면서 소통하는 저희 방법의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리는 분만 들으면 됩니다. 참 그래서 어, 참 그 기대됩니다. 저는 그 아이스크림 오면 저는 분명히 한 개 이상 막 두 개, 세 개를 먹습니다. <laughs> 예, 좋아하기 때문에. 자, 모두를 힘을 내시고 저는 줄 게 없어서 참 그래서 늘 마음이 아프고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받은 것을 먹을 때마다 제가 그분들을 알게 되면 제가 감사하다는 메시지를 보내게 되는데요. 또 한 분은 이 루디아라는 또, 이, 또 동역자분이 또 우리 또 광야 동역자 중에 계신 것 같아요. 아마 정식이, 정식 존함 같습니다만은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만 이 뜨겁고 어렵고 힘든 혼란한 세상에 어, 광야 소리가 들리는가 봐요. 그래서 함께 이렇게 동역자로서 또 이렇게 이 무더운 날 또 소식을 전해주는 것 같습니다. 광야 소리 한 편 한 편은 수천 편, 팔천 편이 넘고 있습니다. 한 편 한 편 이 모든 광야에서 함께 예배하고 동역하는 분들이 이 본인이 외치고 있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 광야 소리는 절대 예, 불필요하게 놀거나 쉬지 않습니다. 뭔가 일을 하거나 뭔가 일이 있어 하지 반드시 광야 소리는 계속되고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는 깨어있고 기름 준비하다가 부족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공로에 의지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공로만 의지해서 그 사랑으로 온유와 겸손의 멍에를 메고 주님과 동행하다가 에녹처럼 엘리야처럼 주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날에도 이렇게 루디아 같은 여자 사명자들 그리고 동역자들이 곳곳에 있을 것으로 저는 보고 또 사도 바울과 함께 있던 뭐 디모데라든가 디도, 또 빌레몬, 오네시모, 또한 뵈뵈자매 한 이삼십 명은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얼마나 많은 그, 그저 사람들이 이삼십 명이 옵니까? 이삼백, 이삼천, 이, 이삼만 명. 그것이 목회 능력이고 하나님이 복인 줄 압니다만 천만에요.
모두가 음녀의 그 소굴에서 나오야 됩니다. 음녀의 어미와 새끼들이 세상을 망치고 있어요. 다시 얘기합니다. 새끼는 욕이 아니에요. 요한계시록 십칠 장에 분명히 예, 음녀, 음녀, 큰 음녀, 음녀라 하면서 그 금잔을 가졌는데 그, 그 금잔 속에는 가증한 것들이 가득 들었다. 그 겉으로는 말이죠, 화려하게 금잔을 가지고 막 생쇼를 합니다. 막 꿈에 교회라는 둥, 뭐 꿈에 무슨 뭐 예배라는 둥, 뭐 하, 그냥 축복이 넘친다고 은혜가 넘친다고 하면서 막 꿈에 환상, 드림, 비전교회 막 온갖 말들은 다 합니다. 과연 거기 예수님이 계실까요? 예, 인간 인본주의에 빠진 것들 모두가 결국 예수 팔아 장사하는 삯꾼과 예, 가라지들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한계시록 십칠 장에 그 이마에 여자가 이름이 쓴 것이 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어미니까 새끼들이 있는 거 아닙니까? 종교개혁을 해서 여러분 오늘 기독교라는 저기가 이렇게 나왔다고 하지만 여러분 똑같아요. 더 썩고 말았습니다. 예, 얼마나 비성경적인 게 많습니다. 많습니까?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칠 장에는 말이죠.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에 받을 심판을 내가 보이리라. 내게 보이리라. 아, 땅의 임금들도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거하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결국 이 음행과 포도주 독주에 온 세상이 비틀비틀거리고 있어요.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죠? 어, 바벨론의 그, 그 독주에 온 세상이 미쳤도다 그랬거든요. 요한계시록에는 여러분 복술로 온 세상이 속았다. 그죠? 어, 음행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도라, 자로다 큰 성 바벨론이요. 그러니까 큰 성 바벨론이 미국뿐만 아니라 여러분 캐톨릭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미국이라는 어떤 나라를 우리가 무슨 공산주의가 미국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얘기한 게 아니에요. 큰 성 바벨론은 여러분 미국, 캐톨릭, 타락한 기독교 모든 게 다시 이교들, 공산주의 다 연결된 커넥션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 그 본질을 알려면 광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칠 장 삼 절에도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자, 광야로 가니까 그 여자가 본 모습이 나타난 거예요. 금잔을 가지고 생쇼를 합니다. 하, 이쁜 척하고 막 최고로 뭐 능력 있고 뭐 몇 대 목사 몇 대 사모 뭐 교인이 몇 명 있고 예배당을 몇 개 치고 뭐 아파트를 몇 개 굴리면서 몰래 몰래 교인들 등쳐먹으면서 맨날 그죠? 월급 이, 그 이상으로 무슨 무슨 비용 비용 다 봐. 이거 예수님 모를 것 같습니까? <clears throat> 거기에 속고 있어요, 모든 교인들이. 근데 내가 보니 여자가 한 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타는데 그 짐승의 몸에 참람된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에 열 뿔이 있으면 결국은 앞으로 사탄마귀가 땅을 쫓겨내려와서 짐승을 통해서 이 음녀를 데리고 놀면서 이 세상을 완전히 혼란에 빠지고 미혹에 빠지고 완전히 그죠? 어, 영적인 음녀 세상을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음녀는 열불과 짐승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타락한 모든 종교, 예, 앞으로 적그리스도에 의해서 다 말살당하게 돼요. 예수님께서 너무 더러워서 짐승과 열불에 의해서 이 음녀는 망하게 됩니다. 그게 성경에 나와 있네요. 자, 우리는 이 잠시 왔다 가는 세상에서 어, 성경에서 말하는, 그죠? 루디아라는 또 하나님의 또 어, 택한 백성이 바울사도를 만나서 구원받는 과정을 받고, 또 우리는 이 시대에 이렇게 혼란한 시대에 에, 광야에서 만난 종들 곳곳에 비록 적지만은 함께 예수님 때문에 변함없이 예, 성경 왜곡되지 않고 잘 이해하면서 어, 그죠? 어, 오해하지 않고 잘 성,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 참고하면서 각각의 삶 속에서 당당하게 예수님과 직접 연결돼야 돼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중보자지 어떤 것으로 여러분들이 이, 통해서 가면 누룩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의 예수님께서 피로 씻은 그 흰옷이 스폿이 생겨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도 여러분 십사 장에 보면 말이죠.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더니 따라가는 자가 바로 음녀에서 이긴 겁니다. 음녀는 결국 이렇게 여러 가지 인간관계하면서 다 여기에 섞여버리고 말았어요. 오늘 잠깐 오늘 석양이 내려가면서 잠깐 또 광, 오늘 광야일기를 여러 편, 여러 편 쓰게 되는데요. 뭐 언제까지 계속 쓸지는 모르지만 저는 감동은 계속 전달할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사우스코리아 지금 이렇게 광야를 지금 잠깐 걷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토굴에 살고 있어요. 저는 오늘도 그래서 하루, 하루 종일 토굴에 있으면서 땅굴을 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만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여기 토굴에 있으면서 땅굴을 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조용하실 때는 토굴에 있으면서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계속 저는 토굴에서 땅굴을 파고 있는 것을 여러분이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해 주고 함께 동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절대 저는 에, 에, 딴짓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증거하기 위해서 어, 모든 것이 백 퍼센트 워킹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그런 사람들만 광야에서 함께 만나서 우리 주 예수와 그리스도 예후슈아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와 아, 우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면서 성령 안에서 어, 성삼위 하나님 모시면서 이 길을 계속 가게 될 겁니다. 에, 그 토굴에서 오늘도 저는 땅굴을 파면서 계속 우리 예수님을 만나려는 하면서 토굴에 머물면서 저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계속 저는 땅굴을 팝니다, 지금. 어, <clears throat> 그러나 절대 여러분 중에 아무도 와서 땅굴 파는 거 도와주려고 할 생각은 아예 하지 마세요. 어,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전혀 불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예배만 잘 참석하시고 동역해주고 후원해주고 함께 광야 소리가 들리는 분들만 함께 가시면 됩니다. 자, 모두 예수님 안에서 모든 분들의 평강 기원하고요. 사우스코리아 이, 제가 나온 지 지금 오 년이 됐는데요. 정권이 바뀌고 뭐 세상 정부가 바뀌고 이런 꼴을 보니까 말이죠. 간간히 이렇게 힐끗힐끗 봅니다만 참 웃겨요.
그렇지만 어쨌든 사우스코리아는 배운, 스스로 자기들이 배우고 잘났다는 사람들이 세상의 정치계에 다 나와 있어요. 그걸 누가 부인합니까? 그들도 어쨌든 뭐 불법을 했던 어떤 가든 법적으로는 <clears throat> 하자가 없으니까 열심히 그들은 이 세상에 출세하고 다 이 세상에서 그죠? 잘난 사람들입니다. 뭐 우리가 어 우리가 뭐라고 해서 뭐 어 그 사람들이 저기 할 거 아니고 뭐 대통령 된 사람이 세상 뭐, 뭐 야당에서 나불거린다고 해서 임명 안 하고 과거에는 안 그랬습니까? 똑같이 했으면서 지금 왜 못합니까? 저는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잠깐 광야 일부로 마감하겠습니다만 이번에 또 여자 무슨 경제 부총리 겸 그 교육부 장관, 한국은 꼭 이제 부총리하고 어 문교부 장관 같이 하더라고요. 어 교육부 장관이라고 하죠. 과거는 문교부 장관이었는데 그 여자분이 됐더라고요. 뭐 부산 출신인데 뭐 서울대학 행정학 교수 같은데요. 연세대학교 나오고 그런, 제가 잠깐 일부러 프로필을 찾아봤습니다. 저보다 어린데요. 천구백육십오 년생이더라고요. 근데 다들 그 사람, 사람들은 다 저보다 나이가 많게 느껴집니다. 외적으로 그런 것이 아니라 제가 덜 성숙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춘기 때 이십 대 인생이 이 참 너무 방황하다가 인생을 거의 멈춘 것 같아요. 제대로 인생을 살지 못했다는 거죠. 예수님 만난다면 완전히 그때부터 저는 광야라는 그 정말 그 정말로 황량한 곳에 저는 빠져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가만히 보면 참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저희들끼리는 뭐 잘났다 만났다 뭐 법이 어쩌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 잘난 사람들이에요. 예. 제가 보기에 잘 배우고 똑부러지고 똑똑하고 머리 좋고 수재들이고, 예, 똑똑한 사람들입니다. 뭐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할, 예, 저는 그런 사람들을 뭐 옆에 끼지도 못하지만 좀 대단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우스코리아에서 이렇게 여자가, 여자분이 이렇게, 예, 그죠? 경제 부총리 겸, 그죠? 또 교육부 장관하는 건 참 멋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와, 이런 분들이 나보다 나이가 적네라는 생각에 와, 내가 할 일 없이 세상에서 나이만 먹었다 생각, 오늘도 지울 길이 없네요. 그러나 광야 소리가 들리는 지극히 적은 사람들과 함께 오늘 또 광야에서 성경을 예언의 말씀에 등불을 들고 마지막이 광야에서 예수 오심을 증거하고 있어서 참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예수님께 주신 이 온라인 좋아요 여러분들은 최대한 활용해야 될 겁니다. 우리는 현장에 나가서 지금 그죠? 어, 믿는 척해서 절대 구원이 없습니다. 만신창이가 돼서 여러분, 마치 여러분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나가는 한 사람, 한 사람이 강도 만나서 거지반 죽게 된 상황, 그 상황에 축복은 무슨 축복, 복은 무슨 복입니까? 속지 말기를 바래요. 그렇게 오늘 하루가 지나가고 있네요.
세상 사람들이 지금 정치하는 사람들이 예수님 믿었는지 거듭나는지는 예수님만이 아십니다. 하지만 외적으로 볼 때는 참 멋있는 사람들이 다 많이 배웠고 참 남자든지 여자든지 저 정도는 돼야지 않겠나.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잠깐 오늘 광야 일기로 또 아이스크림을 내 평생 처음으로 이렇게 보내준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어린, 어린이처럼 너무 좋네요. 이 아이스크림이 빨리 와야 될 텐데요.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강을 기원하고요. 또 여러분 또 심야 묵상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예수 말씀이 되셨네요. 해피 마라나타.